사인, 코사인의 미적분을 알아보겠습니다. 위에를 사인이라고 그러고요. 아래를 마이너스 사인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를 코사인이라고 보고요. 코사인. 왼쪽을 마이너스 코사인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미분은 이제 어떻게 표시하느냐 이런 얘기인데, 이쪽으로 가면 미분입니다. 이쪽 방향으로 미분. 미분하면 이쪽 방향으로 들어갑니다. 이쪽 방향으로 미분이다. 적분은 어떻게 하냐? 반대로 가면 됩니다. 이쪽으로 가면 적분입니다. 마이너스 코사인을 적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사인을 적분하면 코사인, 코사인을 적분하면 사인, 이렇게 들어갑니다. 요게 이제 순환한다고 생각을 하고 요걸 바탕으로 해서 한번 실제로 미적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다 표시를 해둘게요. 요거는 적분이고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는 요거는 미분이다. 방향이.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Dt분의 dt분의 d 한 다음에 여기다 써보겠습니다. 사인의 동그라미 t 이런 형태로 나왔다. 그럼 요건 여기다 안 써도 내려 쓰는 게 보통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사인의 동그라미 t가 나왔다. 동그라미를 노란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미분하란 얘기죠. 미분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됩니다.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되죠. t는 그냥 쓰고요. 동그라미가 여기 와서 붙습니다. 여기, 여기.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똑같은 거 뭐 어려운 게 없고, 여기에 그냥 숫자만 대입을 해보죠. 만약에 여기가 2가 왔다. 사인에 2t다 그러면 여기에다 2를 써주고 여기다 2를 써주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어려운 거 없어요. 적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적분 integral 코사인 t인데 얘 동그라미 도형 t 여기 왔다고 생각해보죠. 그 다음에 dt 이렇게 하면 적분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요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역수를 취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써주고 나머지는 코사인이니까 사인이 될 테고 t가 되죠. 자, 예를 들어서 integral 코사인에 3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3에 t다, t에 dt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3분의 1이 되겠죠? 어려운 거 아니네요. 3분의 1 초등학생도 하겠네.
그 다음에 코사인이니까 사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3이 오겠죠. 3이 오고 그 다음에 t를 붙여서 쓰게 됐습니다. 그럼 3분의 1 사인 3t가 되죠. 실제로 이렇게 되는지 한번 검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검증. 자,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걸 보죠. D, dt가 있고요. 여기다가 사인에 2t 보겠습니다. 2t. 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요거를 미분을 합니다. 미분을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자, 이렇게 했죠. 앞에 2자가 오고 사인은 코사인이 되고 다시 2를 쓰고 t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됐죠. 그러면 요게 이제 미분한 거 아니에요? 미분한 거. 그죠? 이거를 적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적분을 하면 여기다 이제 integral을 붙여줘야 되죠. integral을 붙여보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한 다음에 어떻게 돼요? 적분에서는 어떻게 했죠? 여기 있죠. 여기. 요 형태를 보고 그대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역수를 취한다 그랬죠? 역수를 취한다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 조심해서 볼 게 요 2, 여기 있는 2 있죠? 2. 요거를 잘 보세요. 자, 원래 게 요거죠. 요거. 요 형태죠. 요 형태. 여기까지 형태. 그죠? 여기까지만 생각을 해야죠. 그러면 요거만 보고 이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역수를 취해야 되니까 2분의 1이 될 테고요. 다른 색으로 쓰겠습니다. 자, 2분의 1이 될 테고요. 앞으로 나와서 코사인이니까 사인으로 가죠. 사인으로 가고 그 다음에 똑같은 걸 써주고 그 다음에 t를 써주죠. 그리고 원래 있었던 거 있죠. 여기 앞에 있는 2. 요거를 여기다 곱하기 2를 써주면 2는 2는 2 하면은 어떻게 나와요? 는 사인에 2에 t가 나오죠. 그래서 뭐가 됐어요? 결론은 요거하고 똑같은 게 됐죠. 검증이 된 거죠. 거꾸로 해보니까 되네요. 진짜로요. 자, 여기까지 사인과 코사인의 미분 적분 알아봤습니다.